예, 녹화 시작 눌렀고요. 오래간만에 다시 에일리언 하죠.
네.
그동안에 에카님하고 저하고 둘이 시간이 잘 안 맞아서 못했었는데 죄송합니다.
네.
오늘 열심히 달릴게요. 엔딩 볼지 안 볼지는 저도 몰라요.
네.
네, 1회차라 열심히 하겠습니다.
네.
계속하기.
바람을 느껴라.
뭐라고요? 뭐라고 했어요? 뭘 느껴요?
발암.
발암? 네. 뭐 제가 암 걸리나요? 에카님이 암 걸리지.
네. 지구님 에카온 기다렸습니다. 안녕하세요. 인생님 안녕하세요.
네, 어서오세요. 저 근데 어떡하죠? 이거 안 한 지 일주일 넘은 것 같은데 키를 다 까먹었어요.
뭐 어떻게.
<laughs> 버튼을 다 까먹었어. <laughs> 잠깐만.
아니, 지금 무슨.
잠깐만 보고 갈게요.
내가 근육이세요? 왜 근육이냐고요. <laughs>
버튼을 다 까먹었어요. 조명, 재장전.
내가 근육도 아니고 어떻게 그렇게 다 까먹을 수가 있어?
근육을 까먹어요?
내가 근육이냐고.
왜 그래요?
헐, 많이 시원해. 야, 아까 더 시원하게 들었다, 나도.
게임 정지. 오케이, 오케이.
하루님 안녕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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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녕.
제일 중요한 것만 알면 돼요. 이거만 알면 돼, 이거만. <laughs> 오는데?
근처에 있었잖아, <laughs> 그때도.
제가 올 때 했었나요?
근데 뭐, 내려오는 것 같진 않다고 막 그때 그러지 않았나?
그랬어요? 일단 지도 보고 우리 어디 갈지 봐야 돼요.
에카님 막말한다. 음,
서버팜 내부에 괴물을 가둬야 돼?
음.
에일리언 3 때처럼, 그러니까 에일리언 3 때처럼 유인해야 되는 건가, 이거?
근데 우리 화방 받았잖아. 글쎄.
그 주물 붙는 데도 유인했었잖아요.
음.
얘도 유인을 해야 되는 거 아니야, 어디다가? 서버팜이 뭐야, 근데?
거기.
뭐 농장인가?
헐.
서버팜 우리 갔었나요? 안 갔었나요? 기억 안 나죠? 거봐! 기억 나만 안 나는 게 아니야. 다 안 나, 기억. <laughs>
아니거든. 서버팜, 거기, 여기 오기 전에.
뭐 하는데요? 그 서버팜이 뭐 하는데요?
뭐 하는 데인지 모르지. 그냥 그 안에 있는 거지.
뭐 봤을 거 아니에요? 어떻게 생겼는지.
근데 내가 그걸 어떻게 그렇게 자세히 알아.
뭐 하는지 알아야.
네, 저 오늘 된장찌개에 서대 구워 먹었어요. 맛있었죠.
6m이네. 6m 이네. 온다, 온다, 온다. 위에 있는데 안 내려오는데? 이거 안 내려, 못 내려오나, 여기? 아, 근데 위에 있는데 저거? 저 있잖아, 저 구멍 저거. 왜 안 내려와, 근데?
오, 서대다 비싼 생선. 나 비싼 거 먹는 여자야.
이거 절로 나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? 아, 여기 연결 안 됐네. 일로 나갔다가 절로 나가는 거 맞는데? 이쪽에 방향이. 온다, 온다. 야야야. <laughs> 들어가 빨라 임마. 왜 안 들어가? 어디 갔어? 저 위에 구멍인데 내려올 생각을 안 하네. 숨 찾는 게 LT였나? RT였나?
글쎄.
LT구나, LT. 가 임마 가. 얼른 가. 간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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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다.
무섭지도 않은 에일리언.
무섭지도 않은 에일리언이요? 진짜 안 무서워요?
이거요, 1인용이요. 싱글 게임이에요.
싱글 게임이에요. 싱글. 어?
싱글 게임인데,
저 잠겼는데? 일로 가야 되는데 잠겼어. 맞지? 일로 가.
저 옆에
회의실 갔다 와야 되나? 일단은 저 통로를 가볼게요.
잠그라잖아요.
네? 잠그라고요?
그러니까 거기를 가두려고 딴 데를 다 잠그는 거죠.
네.
그래야 되는 거죠.
모든 탈출구를 잠그쇼? 그럼 문마다 다 잠궈야 돼, 내가 가서?
그렇지. 저번처럼 다니면서 다 잠궈야 되는 거지.
네.
빠져나갈 수 없게.
서버팜이 어딘지 알아야 거기 빼고 다 잠글 거 아니에요.
어허이, 가지 마.
왜요?
저번에 거기 들어갔다가 죽었잖아요. 여러분, 저번에 이분 여기 환풍구에 있다가 에이리언한테 죽었어요.
네. 죽었다고 안 가면 되나요? 가야 되는 장소인데. <laughs> 가야지. 죽어도 가야지. 언젠가 한번 안 죽고 가겠죠. 죽다 보면.
네.
구멍 없지, 위에. 일단 나오면 위에 구멍 있는지 그거부터 봐야 돼. 위에 구멍 없지.
멀티로 같이 하는 건 아니고 화면 공유로 스카이프로 하고 있습니다.
네. 네. 딴 데는 갈 데가 없는데, 저기밖에 없는데. 어디 어디 잠그는지 표시를 안 해줘, 게임이. 어디 어디 잠궈야 되는지 표시를 해줘야 될 거 아니야. 일단 단말기인데 가봅시다. 이거 안 열리지, 이거? 안 열리고. 어쨌든 단말기로 잠그겠죠? 구멍 있다. 구멍 두 개나 있다. 세 개 있다, 구멍. 아, 두 개인가?
저번에 거기잖아.
네. 구멍이 너무 많아. 어?
응?
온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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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
와, 소리 났어.
저 앞으로, 딴 데로 갔어요, 딴 데로. 안 오지? 오케이, 오케이. 뭘만 줘야 되는 거야, 이거?
저거?
탐지기 표시대로 가래. 가서 죽으라고요? <laughs>
어, 어, 어,
뭔 소리야. 아, 나 이놈 새끼 봐라.
어, 어.
이거 소리 나요?
소리 나잖아요.
근데 가까이는 안 오는데, 얘가? 막는 건가? 시설 제어 안 되는데? 뭐 어떻게 잠그는 거야?
어,
바로 앞이다. 나 여기서 나가고 싶어. 나갈래.
어. 거기도 있어, 구멍이. 아, 소리 봐, 진짜.
소리 쩐다, 진짜. 근데 우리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? 표시를 안 해줘, 맵에서 어디 가라 그러고. 여긴 갔잖아. 여긴 갔는데 가도 뭐 없어.
기술 지원실?
원래 전에 미션들은, 딴 거 있다. 아니구나. 저기 다른 층이구나. 원래 가야 되는 곳. 딴 층으로 간 다음에 가볼까, 그럼?
그래요.
일단 딴 층으로 간 다음에 저기 어느 방향인지 봅시다. 다른 층으로 가서.
깜짝이야.
아직 안 가서 지도가 완성 안 된 걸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여기, 그러니까 일로 가는 게 아니고 여기 아래나 위층을 가야 되는 걸 수도 있어요. 지도기 완성 안 된 부분. 여기나 여기. 여기나 저기를 가야 되는 걸 수도 있으니까 다른 층을 가보죠.
네.
일단 아래층 가보자.
오늘도 힘내 에이리언이라니요. 나를 응원해야지.
내일이요? 한층 내려왔는데 아까랑 같은 표시 되는데? 더 내려가야 되나?
그쵸?
더 내려갈 데가 없는데. 그럼 이제 올라가 보자, 그럼. 여기도 같은 층으로 표시가 돼. 어? 오씨. 이거 엘리베이터 되나, 이거?
안 돼요. 꺼져 있잖아요.
올라가 봅시다.
네.
아, 답답해. 뛰어가고 싶어.
그러기만 해봐라.
뛰면 어떡할 건데요? 때릴 거예요?
네.
어떻게 때릴 거예요?
명치를요. <laughs> 아이고, 지직거렸다. <clears throat>
한층 더 올라가야지. 잠깐, 잠깐, 잠깐. 여기서 내려올 것 같은 느낌인데? 올라가야 돼. 올라가자, 올라가자. 저 위에 있다, 저 위에. 그래, 여기였어. 여기서
네.
저기로 올라가서 가야 돼. 여기 내려올 데 없어, 여기는. 못 내려와. 일로 내려오나, 이거? 일로 내려올 것 같죠? 자꾸 쳐다보면 내려오지.
왜, 내가 너무 조금의 망설임도 없었어요?
자, 근데 일로 가면 이게 통로인가, 이게? 요거, 요거, 요거.
글쎄.
이쪽으로 가긴 가야 되는데.
일단 가봐. 가보면 뭐 있겠지 뭐.
맞아.
나올 때까지 가는 거야.
뭐요? 아,
아니, 그러니까 길이 나올 때까지 간다고요. <laughs> 에일리언 나올 때까지 가는 게 아니고. 길 나올 때까지 가면 길은 나와요.
네.
전원 필요? 이쪽이 맞는 것 같은데?
응.
근데 전원은
공급해야겠죠, 또 그러면. 여기서 또 한 번 걔랑 만나겠네.
배선 변환. 배선 변환이 여기 2층에 3개가 있어. 배선 변환 하나씩 다 만져봐야겠네. 혹시 전원 공급 되나 안 되나?
네.
어? 여기 에일리언 내려올 구멍 있나 여기?
네.
어디요? 내려오는 구멍이 어딨어?
저기 있는 거 저 구멍 아닌가?
이거요 이거?
네.
분사구 같은 거? 절로 내려온다고? 아니야 아니야, 저 안 통해져 있어. 내려올 데 없는 것 같은데? 일단 에일리언 내려오는 구멍이 있나 그거부터 보죠. <laughs>
네.
배선 변환 하기 전에. 구멍이
분명히 딱 하는 순간 에일리언이 나타나긴 할 것 같은데. 어디로든.
목표 갱신. 갱신됐다. 똑같구만. 아까 그 위치구만. 뭔 갱신이 돼, 갱신이 되기는 똑같구만.
응?
어? 이쪽에 뭐 구멍 있나? 가보자.
있네.
그러네. 이쪽에서 나오겠구나. 저길 조심해야겠네. 배선 변환이 이 옆에 하나 있어. 바로 옆에 이거. 여기도 구멍 있는데?
그러네.
이거 하자마자 바로 튀어나오면 나 어디로 숨어야 돼? 근처에 숨을 데 있나? 여기서 뺑글뺑글 돌다가 걸릴 것 같은데.
화방?
화방? 화방을 하고 얼로 튈까요? 튈 때를 먼저 알아봐야 돼. 저 배선하기 전에. 분명히 배선하면 튀어나올 것 같아. 그러니까 배선하고 튀나오면 화방으로 갈기고 도망갈 때 찾아야 돼. 먼저 찾아놓고 배선해야 돼.
지 모카님 파타.
도망을 어디로 쳐야 될까?
도망을 어디로 칠까?
야, 어디 숨을 데가 없어. 어?
엄청 쿨한 방법이다.
네?
내려오는 그분이 궁금하면 달리면 된다고.
뭐라고요?
아, 제 방에서 누군가가.
아, 저기 있다. 숨을 데 저기 있다, 저기.
아니지. 요 바로 위도 있어.
왜요?
구멍 봐봐. 바로 머리 위도 구멍 있잖아요. 여기 숨으면은 에일리언이 오죠. 저번에 여기서 숨었다가 바로 그거 됐잖아요.
여기 아니고 딴 데인데요? 전에 온 데는? 이거,
아니, 에일리언이 이런 쪽으로 오잖아요. 올 수 있잖아요.
뭐야, 이거? 어? 여기 처음 본 길 같은데? 오르내리기? 아니, 올라간다는 거야. 내려간다는 거야. 올라간다, 내려간다. 올라가는 거겠지? 왜 오르내리라고 해놨어, 번역을. 올라가면 올라간다, 내려가면 내려간다 말을 해야 될 거 아니야. 저거나, 뭐야, 이거? 새지도다. 새지도. 배선 변화 이따 하자. 여기부터 뒤지고. 구급약 3개나 있네. 좋네. 3개 있으니까.
어서오세요.
뭐 없죠, 가져갈 거.
응.
저로 내려도 어차피 쟤 못 열 거 아니야? 잠겼네, 이거. 플라즈마 용접기 개선이 필요. 여기 나중에 한번 또 와야 되네, 그럼. 생긴 거 봐서는 올라가지기만 되는 것 같은데. 오르기. 올라가네. 별로 안 올라가네. 뭐지, 이거? 어? 아래층 위층 그냥 빨리 왔다 갔다 하는 건가? 여기서 에일리언하고 빙글빙글 돌기 하면 어떨까? 빙글빙글 돌기. <laughs> 아래층 위층 왔다 갔다 하면서 재밌을 것 같은데?
난 재미없다.
네. 재미없다, 에카님은.
네.
배선 변환하러 갈게요.
네.
하방으로 갈기고 저로 튀면 돼. 환풍구로.
환풍구 말고 딴 데로 쳐야 되지 않을까?
딴 데 어디요? 보이는 데 있어요? 딴 데 튈 때? 보자. 어디? 숨을 데가 없잖아.
<laughs> 남자분이셨나? 남자는 지구님이요.
자, 전원 공급 해보죠. 여기 있는지 모르겠는데. 공기정화, 스피커 불안정화. 공기정화밖에 없는데? 문 여는 거 없는데?
문 여는 게 없어. 스피커랑 공기정화밖에 없어.
응.
이걸로 배선 하는 게 아니야. 전기 어디서 넣는 거야, 그럼?
아래에 뭐 누르는 거 있지 않을까, 그러면?
네, 가보죠, 아래로.
<gasps>
왜요, 왜요? 어? 어?
에이리언은 영화로 유명하죠.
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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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 자, 자, 자. 왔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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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어. 내려오려면 빨리 내려와야 돼. 왔다, 가올릉. 올 거면. 다시 가는 거지. 어? 뭐야?
아닌데?
왜 두 개야? 왜 두 개? 야, 왜 두 갠데?
두 마리다.
아니, 이거 한 마리밖에 안 나와요. 난이도 노멀이잖아요. 하드에서만 두 마리 나온단 말이야.
응? 로봇인가?
뭐야, 헷갈리게. 왜 자꾸 두 개 켜줘? 전원 공급은 어디서 하는 거야? 이거 아니고, 저건가?
아닌 것 같은데?
이런 거지 같은 게임이 어디 가야 되는지 알려주질 않아.
아, 여기도 감지기 소리 가까이 있을 때는 반응해요.
<clears throat> 절로 가보자. 밑에 여기. 여기 안 가봤으니까.
네.
여긴 안 가봤어, 여기. 잠겼는데? 열릴래나 가면?
안 열릴 것 같은데?
플라즈마 용접기. 이런 거지 같은. 아...
저기, 무릎, 느낌표.
느낌표가 뭐라고요? 중요 요소? 저게 뭐였어? 흥미로운 장소? 이거 아니야? 이거?
아, 그건가?
이건데 이거? 이거 들었잖아요 전에.
아, 뭐지? 아, 저 앞에 있는 거는?
맨 구석에 있는 게 길 알려주는 거라는데요? 절로 가라는 건가?
그러니까 저 앞에 있는 저거는요?
앞에 뭐야?
저거. 누르는 거. 저 그냥 문 그건가?
저 엘리베이터잖아요 이거.
아, 엘리베이터구나.
네.
이게 길 알려주는 거야.
어서 오세요.
난 몰랐는데 저거 동작 감지기에 위에 조그만 선 있잖아요. 녹색으로.
네.
일자선. 저게 길 알려주는 거라는데요, 시청자가?
아하.
왜 그동안에 아무도 말을 안 해줬어?
<laughs> 몰랐겠지. 바다피님 어서 오세요.
어? 이걸 몇 시간을 했는데 아무도 말을 안 해줬어. 저게 길이라고. <laughs>
말했다잖아요. 알고 계신 줄 알았다잖아요.
들을 때까지 말을 해줘. 들을 때까지. 나 몰랐어.
저번에 내가 지구님한테 했던 말 기억 안 나요? 내가 그거 지구님한테 똑같이 말했는데 지구님 뭐라고 했어요?
네. 제가 잘못했어요.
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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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죄송합니다.
네. <laughs> 아, 갑자기 배 아프다. 똥 쌀까? 절대로 제가 지금 게임이 무서워서 시간을 끌려고 그러는 게 아니고 배가 아프네요.
네. 이건 되게 친절한 게임이네. 나 구석구석 다 보면서 갔는데 엄청 친절한 <laughs> 게임이었네.
네.
이래서 오래 걸렸구만. 저걸 몰라서. 어? 잠깐만. 여기 왔던 데잖아. 근데 여기가 길이라는데. 왔던 데인데? 와서 안 돼서 돌아간 거 아니야. 지도도 일로 오라고 돼 있어. 근데 아까 나 여기 왔었거든?
문을 열 만한 걸 찾아야 되는 거겠죠.
뭐 찾으란 말도 안 나오는데 뭐. 잠깐만. 뭐 읽어봐야 되나?
하하. 컴퓨터를 보래요.
저 위에 있는 거요?
네. 지구님 1일 노예인가요? <laughs> 노예라뇨, 여러분. 같이 합동방송하는 거죠. 서로서로. 윈윈. <laughs> 여기, 결국엔 또 여기야.
구멍이. 세이브. 이거 오늘 여기서 시작했잖아. 이것도 그때 보고 세이브 했잖아요. 안 한 게 있었나?
어? 여기 밑에 이거 내려서 안 읽어서 그런가 이렇게? 뭐 갱신됐는데 또?
네. 한 번 할 때 제대로 해야죠, 선생님.
죄송합니다.
네. <laughs>
이거 이렇게 다 내려서 봐야 되나 봐. 다 내려봐.
당연하죠.
다 이렇게 쭉 다 내려서 봐 이제부터.
당연하지.
귀찮아서 한번 보고 그냥 갔는데 <laughs> 다 내려봐야 돼.
저는 공포게임 시시해서 그렇죠.
문 열렸다, 문 열렸다, 문 열렸다.
아, 이제 되네.
되네 이제. 세이브를 할까요? 어떡할까요? 야야야야야 야야. 이거 눌렀는데 안 들어가. 3m 이내, 3m, 이거 뭐야, 고장난 거 아니야 이거? 10피트면 3m잖아.
또 위에 있나 보지, 바로 앞에.
아, 근데 갑자기 90피트로 들어오는데? 이거 뭐 순간이동해 에일리언이? 10피트에서 90피트로 순간이동을 하는 거야? 뭐야 이거. 세이브하고 가죠.
네.
갑자기 80피트를 어떻게 움직여?
에이리언은 가능해. 응? 안드로이드?
그러게요. 이제 바뀌었네 이거.
아, 위에서 돌아다닐 때 저렇게 나올 때가 있다고요?
80피트면 그게 몇 미터인지 알아요?
몰라.
24m예요 24m. 그걸 순간이동한다고요?
가능하죠, 에이리언인데.
말도 안 돼요.
그래.
왜요?
안녕.
쟤 어떡할까요? 때려 눕힐까요? 어떡할까요?
그냥 가요. 왜 착한 애를 자꾸 때려요?
쟤 착하다고요?
안 착해요?
가서 앞에 가서 얼굴 맞대볼까요? 가서 뽀뽀하자 해볼까요? 앞에 가서? 착하나 안 착하나?
뭘 또 뽀뽀까지 하려고 그래. 변태시네, 이분.
야, 난 너 착한 애네.
착하네.
눈 하얀 애네.
뽀뽀해줘요. 하신다면서요. 빨리 뽀뽀하세요.
뽀뽀 기능이 없어요.
아, 하세요.
뽀뽀 기능이 <laughs> 없잖아요.
마이크로 하시네, 마이크로. 쭉 하세요, 쭉. <laughs> 왜 하지 못하니? 가발을 씌워야 뽀뽀하신다. 왜 여자가 저럴 수도 있지?
목소리도 남자 목소리구만.
왜?
그 에일리언 사탄 나오는 그런 안드로이드도 아니구만. 사탄의 그 위노나 라이더 그런 게 나오면 몰라도. <laughs>
그 여자애?
네. 아, 근데 죄송합니다. 스포해버렸네. 그 사탄 못 본 분도 있을 텐데.
자연스럽네, 이분 스포가.
죄송합니다.
네.
아까 계단 뭐라 그랬어? 어?
봉쇄하라고.
계단 통로, 정비실 복도. 잠깐, 저거 전에도 떴는데 세 개 다. 한번 했는데 또 해야 되는 거야?
거기랑 여기랑 또 다르겠죠?
뭐 어쨌든 가요. 컴 한 번씩 만지면 되겠지 뭐.
그쵸?
여기서 컴 한 번씩 만져서 다 했었는데 왜 안 된 거야?
또 하라는 거겠죠, 뭐.
네.
이번에는 잘 보세요.
쭉 내리고, 네. 쭉 내리고, 어? 왜 차단 없어? 이걸로 하는 거 아니야? 저건가?
응?
안, 그냥 열려버리는데?
이건 그냥 문 같은데.
뭐 세 군데면은 계단 통로로 가볼까?
아우, 아, 에이리언 졸리네.
졸리네. 왜요? 편하네요, 진행이?
아니요, 그냥 졸리네.
몇 대 맞아볼까요?
뭐요?
몇 대도 아니지. 한 대 맞으면 죽지.
하지 마요.
저기 계단으로 가봐야 될 것 같은데, 저쪽 계단?